안녕하세요. 저는 서른 중반의 결혼 이 년차 여자입니다. 얼마 전 겪은 충격적이고도 믿기 힘든 저희 시댁과 남편의 합작품을 사연을 통해 용기 내어 공유를 해보려 합니다. 저는 삼 년 전쯤, 그러니까 결혼을 하기 딱 일 년 전에 남편을 소개받아 만나게 되었습니다. 회사 상사로부터의 거절하기 힘들었던 소개팅 제안으로 인해 억지로 끌려나갔다가 그 자리에서 남편을 알게 된 것이었죠. 저는 대학을 다닐 때부터 딱히 친하다고 할 수 있는 여사친들이 별로 없었어요. 남녀공학을 나왔는데 성격이 남자애 같아서 또래의 여자애들보다는 남자애들과 편하게 어울리기도 했었고, 대학을 가서도 여자가 별로 없는 이공계 계열로 진학을 하는 바람에 정말 살면서 여자애들과 친해져 보기가 힘들었죠. 그래도 어디 가서 성격 모났다는 소리를 들었던 것도 아니고 당시 친하게 지냈던 남자애들과는 대학을 졸업하고 사회인이 되어서까지 서로 연락하고 만날 술 한잔도 서스럼없이 하는 소중한 사이였는지라 그닥 외롭지는 않았습니다. 졸업 후 곧장 취업을 한 현재의 직장에도 존경하고 싶은 선배 여자님도 계시고 저만큼이나 남자들만 있는 학교에서 지내다 여자 선배를 봐 반갑다는 여 후배들도 있어서 서로 둘도 없는 사회친구로 지내며 현재의 인간관계에 무척 만족을 하면서 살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 관계들이 여자만 빼고는 모두 무용지물이 되었답니다. 남편을 만나고 여섯 달도 되지 않아서 말이죠. 정말 충격적이죠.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나도 후회되고 또 친구들과 선을 그었던 제 자신이 너무 원망스럽고 힘듭니다. 하지만 당시만 해도 저는 남편의 말이 모두 맞고 또 앞으로의 남은 인생을 함께할 사람이기에 배려를 해줘야 한다는 게 맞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쯤 되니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연애 반년 만에 인간관계가 다 파토나 버렸냐고 궁금해할 분들이 계실 텐데요. 그건 바로 연애를 하며 만나게 된 저의 시누이, 남편의 여동생 때문이었습니다. 처음 소개팅 자리에서 남편은 그닥 저의 이상형도 아니었고 제 마음을 쥐어삼킬 정도의 아우라가 있지도 않았었어요. 내심 제가 첫눈에 반할 그런 느낌의 남자가 나오길 바랬었는데 지극히 평범하고 또 오히려 약간 껄렁대기도 하며 그 자리 자체에 진지하지도 못한 것 같은 남편의 모습에 실망도 했죠. 하지만 조금씩 대화를 하다 보니 좋은 점도 몇 개 있었어요. 이 사람이 굉장히 유머러스하단 것이었죠. 자꾸만 웃긴 말을 하니 저도 모르게 표정 관리를 못한 채 실성할 지경까지 이르렀고, 그렇게 첫 만남의 마무리까지 잘 웃다가 결국 다음날 또다시 애프터 신청을 받아 얼떨결에 데이트를 하게 되었고, 웃긴 것 말고도 생각보다 적극적이고 스스로의 자신감이 넘쳤던 남편은 사귀기도 전에 제 손을 덜컥 잡아버린 바람에 전 또 박력이 있다며 그 모습에 넘어가 버리고 말았네요. 네, 연애를 한 오 년간 못했던 제 불찰이기도 했고 남자를 제대로 알지 못하는 저의 무지에서 비롯된 사랑이 시작되어 버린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매일같이 서로가 직장에서 퇴근을 하고는 짧은 데이트를 했어요. 가볍게 영화를 보기도 했고 와인바에서 술을 마시기도 했고 또 한강으로 맥주 한잔을 하러 가기도 하고 나름 소소하게 데이트를 즐겼었는데 연애 삼 개월 차가 되며 점점 남편의 잔소리가 시작되었어요. 제가 남사친이 많다고 했잖아요. 모두 다 이성의 관계로 얽힌 애들이 아니라 고등학교 때부터 대학까지 고생이란 고생을 다 함께한 녀석들이라 제게는 그저 어린 시절의 추억을 함께 공유해주는 소중한 사람들인 건데 남편은 몇 번 제 핸드폰을 말도 없이 가져가 뒤져보고는 무슨 남자애들이 이렇게 받아? 하면서 제 연락처를 보고 섭섭하다는 겁니다. 저도 처음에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연애를 하면서 데이트 중에 남자애들과 연락을 따로 한 것도 아니고 남편이 질투할 만한 불미스러운 행동 자체를 한 적이 없었는데 자기 혼자 제 핸드폰을 뒤져보고 섭섭하다고 하니 마치 잘못한 것도 없는데 제발저리는 도둑년 같았죠. 처음엔 그냥 당신이 내겐 먼저야 하는 달콤한 말로 제 당황스러움까지 억누르며 어찌저찌 넘겼는데 볼 때마다 남편은 저의 남사친들을 거론했고 급기야 연애 사 개월 차에 자신의 시누이를 소개시켜주더니 이번엔 시누이를 통해서 제게 남사친에 대한 소개가 이루어지도록 했죠. 처음엔 그냥 시누이가 이 근처라고 인사시켜줘도 되겠냐고 묻길래 별 생각 없이 알겠다고 불러다가 함께 저녁을 먹은 것으로 친분을 쌓았는데 저랑 딱 동갑이었던 시누이는 제법 저와 친하게 지내고 싶었던 것인지 먼저 연락도 자주 하고 카페나 맛집을 가자며 제안도 많이 해줬어요. 여사친이 적었던 저로서는 그게 참 고맙고 또 즐거운 일이었죠. 그렇게 한두 번 남편 없이 따로 만나기도 하고 남편과 셋이서 만나기도 하고 모든 게 참 좋았는데 꼭 그렇게 좋다가 둘 중 하나가 제게 찬물을 끼얹었어요. 하루는 두 사람이 일정 시간 간격을 두고 저한테 데이트를 하자며 연락이 왔어요. 마치 서로 저를 만나자고 짠 것처럼 말이죠. 당시엔 제가 그냥 두 사람에게 다 같이 만나자고 말을 하고는 셋이서 모였는데 두 사람은 의도적으로 핸드폰 케이스가 이쁘네? 혹은 갤럭시 몇이야? 얼마야? 하면서 제 핸드폰에 관심을 두었고 급기야 시누이마저 제 핸드폰을 허락도 없이 구경하겠다고 가져가서는 카톡까지 들춰보고 만 것입니다. 업무상 카톡으로 동료들과 회사에서 메시지 주고받은 것 외에는 남사친들도 다 마지막으로 주고받은 카톡들이 다 몇 달은 더 되었는데 그걸 보더니 시누이는 역시나 남편처럼 우와, 남사친 진짜로 많네? 하면서 놀랐다는 듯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그게 뭘 의도한 표정이었는지도 모르겠지만 남편한테서 제가 남사친이 많다는 것을 미리 들어서 진짜구나 하는 반응이었거나 네 주제 주변에 남자가 꽤나 많아서 놀랬다? 하는 반응이었거나 둘 중 하나인 것은 분명했습니다.
제 기분이 썩 좋지 못했던 기억을 보니 말이죠. 아무튼 저는 누가 제 카톡을 들춰본 것만으로도 기분이 나빠 바로 시누이한테 제지를 했어요. 아무리 친하더라도 남의 카톡을 그렇게 열어보는 건 예의에 어긋나니 다음부터 자제해달라고 말이죠. 시누이도 아차 싶었는지 남편과 저를 번갈아 쳐다보면서 미안하다고는 했는데 그 입술 꼬리가 희미하게 꽉 다물어지는 게 억지로 사과를 하는 거란 걸 단번에 알아챘습니다. 그 일이 있고 나선 시누이나 남편이나 먼저 제 핸드폰을 마음대로 보지 않았어요. 그쪽으로는 꽤나 조심하는 눈치이기도 했고요. 하지만 시누이가 대놓고 저와 사이가 껄끄러졌다는 티를 내는 바람에 연애 초부터 남자친구의 동생과 사이가 멀어지기는 싫었어서 제가 하는 수 없이 그날은 내가 심했다며 잘못한 것도 없는데 먼저 사과를 한번 했고요. 그걸로 시누이도 앙금이 완전히 풀린 건지 다시 예전처럼 친하게 지내긴 했지만 제 친구 관계에 대한 덕담과 악담 등 모든 훈계질은 더 심해졌습니다. 틈만 나면 문자가 와서 둘 관계 생각해서 하는 말인데 우리 오빠가 좀 섭섭해해 라고 한다거나 남자가 주변에 많으면 연애뿐만 아니라 결혼 후에도 남편과 언젠가 문제는 생기게 될 거야 라던가 심지어 남자들은 자기 여자 생기면 친구고 뭐고 언젠간 다 버려 라며 제 친구들과 이간질을 해버렸죠. 이런 말을 당연히 무시하고 모른 척 넘겼어야 했는데 오랜만에 연애에 그 당시 결혼도 하고 싶다며 약혼 얘기를 꺼내던 남편과의 사이에서 저희 친구 관계로 모든 게 흐지부지 되는 거 원치 않았어서 저도 그만 솔깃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연애 오 개월 차에 제가 고등학교 때 같은 동아리 활동을 하며 친하게 지내던 남자애 한 명이 결혼을 한다고 하여 남편과 함께 결혼식장에 참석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글쎄 남편은 시누를 말도 없이 그리고 뜬금없이 시누이를 데려왔더라고요. 그 자리에. 그리고는 다 같이 식까지 잘 보고 밥을 먹다가 제가 만나는 고등학교 친구들과 너무 반가워 막 인사를 하고 다녔는데 남편이 그 자리에서 질투인지 뭔지 폭발을 해서는 이럴 거면 나를 왜 데리고 왔냐며 사람들 앞에서 화를 냈고 옆에서 또 시누이는 자기 오빠한테 그러지 말라고 결혼할 사람 앞에 두고 남자들이랑 희희낙낙하면 좋냐고 덩달아 불같이 화를 내고 급기야 제가 친구들이고 뭐고 창피해서 남편과 시누이를 데리고 식장을 나가야 하는 상황까지 갔죠. 그날 후 저는 남의 결혼식장에서 무슨 민폐였냐며 친구들에게도 욕을 먹고 실제로 그날 신랑이었던 친구의 와이프로부터는 자기 남편과 썸 타던 사이라서 제 남편이 남의 식장에 자기 여동생까지 데려와서는 난리를 피운 게 아니냐는 오해까지 샀답니다.
결국 전 연애를 하며 그간 이어온 남사친들과의 관계를 억지로, 아니 일방적으로 끊기게 되었고, 얄팍한 인간관계를 떠나 마지막을 그리 최악의 기억으로 남겨지게 된 저 스스로에 대해 무지하게 원망하고 또 부끄러워했어요. 남편과 시누이한테도 당시 화가 많이 나 한동안 연락을 끊어버렸는데 결국 그 난리를 쳐서 제 친구 관계를 모두 파토시켜 놓고서도 제 옆에서 끝까지 남아 잘못을 빌던 남편을 저도 용서를 하고 받아주며 다시 의지를 하게 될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렇게 저희는 연애 육 개월 만에 결혼을 결심하고 그해 일 년이 되던 날 결혼을 하게 되었죠. 하지만 결혼을 하고 지난 이 년간 저는 남편이 시누이와 함께 그토록 바라던 저의 남사친들까지 정리하고 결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남편은 허무할 정도로 저의 지인들에겐 더 이상 관심을 쏟지도 않았고, 급기야 결혼 일 년이 넘어가는 시점에서는 저도 모르는 잠금으로 핸드폰을 꽁꽁 숨겨두기까지 했고 외박까지 상습적으로 저질렀습니다. 처음 일 년간은 나름 신혼의 분위기가 있어서 꽁냥꽁냥 대기도 했고 잠자리도 일주일에 못해도 두세 번 정도는 꾸준히 가져왔고, 또 제가 친구가 없으니 남편이 외롭지 말라며 자기 동생인 시누이를 자주 집으로 초대해줘서 저도 여사친 마냥 시누이와 잘 지냈어요. 집에서 허구한 날 같이 요리를 하면서 시누이 따라 베이킹도 처음 시도해봤고, 시누이 따라 쇼핑을 하면서 집안 살림도 좀 더 분위기 있게 꾸며보기도 하고, 급기야 자주 오는 시누이를 위해서 술 마신 날을 대비해 자고 가라며 작은 방을 내주기까지 했어요. 시누이도 거절하지 않고 고맙다며 덥석 받았고, 그렇게 자기 집을 하나둘 옮기며 아예 저희 집안에 자기 방을 위한 살림을 차려놨더군요. 그래봤자 옷과 화장품이 대부분이었지만 말이죠. 아무튼 아무 의심도 없었습니다. 정말 친구 같은 동갑내기 신우가 있어서 여사친이 별로 없다는 게 속상해하지도 않았고, 오히려 매일같이 찾아와 저희 부부와 함께 놀아주고 술 마신 날에는 자고 가기까지 하는 시누이와는 둘도 없는 가족이 되어버린 듯 했죠. 가끔 시부모님께 연락을 드려 시누이와의 추억을 얘기해드리기도 했고, 시댁에 가면 시누이는 대부분 없었지만 저희 집에 오면 잘 먹이고 재워서 보내드릴게요 하면서 아무렇지 않게 농담을 주고받기도 했어요. 시누이와 잘 지내는 게 보기 좋은지 시부모님께서도 늘 고맙다고 미안하다고 저를 안아주셨고, 또 시누이랑 같이 맛있는 거 먹으라고 돈도 자주 쥐어주셔서 그걸로 외식도 여러 번 하고 배달 음식도 곧잘 시켜 먹었네요. 그러다가 그러다가 결혼 일 년 차에 넘어가며 신기할 정도로 시누이는 저희 집에 잘 찾아오지 않았고, 남편은 남편대로 저한테 마음이 식었는지 차갑게 대하고, 남편 얼굴 한번 보기가 힘드니 전 저대로 계속해서 속앓이를 하며 혼자서만 마음이 너무 외로웠어요.
몇 번 남편을 붙잡고 울어도 보고 시누이한테 전화를 해서 남편한테 요즘 여자가 생긴 것 같다며 나하고 잠자리도 안 가지려 하고 심지어 외박도 했다며 막 투정도 부리고 떼를 써봤는데 시누이도 반응이 시큰둥하고 아예 남일이란 듯이 부부관계는 알아서 하라며 차가운 대답으로 전화를 툭 끊어버리고 정말 미치고 팔짝 뛰겠더라고요. 그 와중에 일을 하고 돈은 벌어야 한다며 직장은 또 꼬박꼬박 다니던 두어 달 전에 어느 날, 그날도 어김없이 퇴근을 하고 집에 들어왔는데 남편이 없었습니다. 다음날 주말이었는데 금요일이라 기분이 째지는지 코로나 시국에도 어디선가 술을 마시고 집에 안 들어올 모양이더라고요. 밤 열두 시가 넘어가는 시각, 이대로 안 되겠어서 이혼을 하든 뭐라든 결단을 내리자는 마음으로 무작정 남편한테 전화를 걸었어요. 안 받길래 수십 통을 계속해서 걸었더니 그제서야 귀찮아 죽겠던지 아 왜? 하며 전화를 받는 남편. 어디냐고 물어보니 알아서 뭐해? 귀찮으니 끊어! 하고는 툭 전화를 끄는 남편. 당장에 제 핸드폰을 켜서 지피에스 위치를 추적했어요. 얼마 전 혹여나 싶어 남편 구글 계정으로 몰래 위치 찾기 설정을 해놓았는데 그걸 써먹을 심상이었죠. 당장 남편 구글 계정으로 들어가 휴대전화 찾기를 누르니 하, 호수까진 모르겠으나 우리 집 부근에 무슨 오피스텔 단지 내였어요. 주소가 그따위로 뜨니 저는 더 심장이 쫄아왔고 당장 제 차를 끌고 그 단지 앞으로 갔죠. 도무지 여기 사는 사람이 누구인지 내 남편 소유인지 뭐 남편과 상간녀가 살림을 차린 집인지 알 도리가 없어 차를 무작정 대고 기다리길 두 시간. 오피스텔 경비원분이 나와서 절 부르더라고요. 여기 주차하면 안 된다고 막 화를 내시길래 전 정말 우리 아빠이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꺼이꺼이 목 놓아 울면서 말씀드렸죠. 제 남편 사진을 보여주며 제 남편인데 여기서 맨날 외박하고 집에 안 들어와요 하면서 말이죠. 그러자 경비원 아저씨는 정말로 제가 불쌍하고 애처로웠는지 자기 딸 같아 속이 상한다며 저희 남편 사진을 한번 뚫어지게 쳐다보시더니 단번에 알아채시더라고요. 얼마나 자주 들락날락거렸으면 그걸 그렇게 단번에 파악하시는지. 이 남자가 아가씨 남편이라고? 여기 이 사람 사십사 호 남편 같은데? 하며 고개를 갸우뚱 하시는 겁니다. 그 말이 끝나기 무섭게 정말 아저씨께 안 되는 줄 알지만 사정 사정을 해서 오피스텔 안으로 들어간 뒤 무작정 사십사 호 앞으로 찾아갔어요. 새벽을 향해 달려가고 있던 시간이라 복도엔 천장 등만 켜진 채 저 혼자만 우뚝 서 있었죠. 뭐가 되었든 놀래지 말고 증거만 남기자고, 그 증거로 이혼도 하고 떳떳이 다시 제이 인생 시작하자며 막 스스로를 다잡고 문을 쾅쾅 두드렸어요. 내 얼굴 안 보이도록, 그래서 안에서 숨고 도망가는 그딴 짓거리는 일어나지 않도록. 옆집 사람들까지 깨서 수군거리도록 문을 쾅쾅 두드리기를 한 십오 분쯤 지났나?
바로 옆집에선 경찰 신고할 테니 그만하라는 소리까지 지르고 여기저기 무슨 일인가 사십사 호 앞으로 남자 몇 분이 모여든 그때 사십사 호 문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전 제 집안에 있어야 할 저희 남편을 마주하게 되었고 그 뒤로 뭐 그리 겁이 났는지 골프채 하나를 들고 대기하고 있는 한겨울에 얼마나 집을 따시게 해놨는지 가슴 라인이 보이는 나시 한 장과 핫팬츠 하나만을 입은 채 서있던 여자를 보고 말았어요. 형광등도 아닌 촛불 조명을 켜놨는지 집안에서 따스한 붉은 조명들이 흩날리며 막 비춰지는데 순간 남편의 대가리를 낚아채 집 밖으로 끌어내놓은 그 여자의 얼굴, 그건 다름 아닌 저희 시누이였습니다. 네, 이제 보니 이건 근친상간의 문제가 아니에요. 시누이, 아니 인연이 그간 까마득히 저한테 자신을 시누이라 속이고는 거짓말을 한 채 가까이에서 제 남편과 그렇고 그런 더러운 상간짓을 벌여온 것이었습니다. 제가 순간 밖에 나간 남편을 버리고 문을 닫아버렸어요. 비밀번호 열고 들어오려고 하길래 비번까지 아는 사이냐며 소리를 지르며 문고리까지 걸어 잠궜고요. 골프채를 낚아채 손에서 들어올리니 시누이가 무릎 꿇고 막 벌벌 떨더라고요. 집안에 혼자 갇혀서는 지가 곧 처맞을 줄 알고요. 도대체 무슨 사이냐고 하니 아무 사이 아니라고 눈에 빤히 보이는 거짓말만 해대길래 곧장 발로 가슴팍을 팍 차버리고는 신고 간 슬리퍼로 머리를 한 대 때리니 그제서야 한다는 말이 처음부터 이러려는 게 아니라 자기 여친이 남자가 많다고 도와달라길래 내가 전 여친이기도 해서 도와주려고 한 것뿐인데 라고 말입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남편은 애초에 저와 연애하던 때부터 전 여친이랑 꾸준히 연락을 주고받고 있었고 심지어 현 여친, 남사친 관리 좀 해달라고 지 전 여친한테 에스오에스까지 쳐놓고는 지 여동생이라고 거짓말을 해서 전 여친과 현 여친이 연애뿐만 아니라 결혼을 하고도 신혼집을 제 집처럼 드나들 수 있도록 밑밥을 깔아놓은 것이었습니다. 이런 씨부랄 년놈들. 결국 이렇게 둘이서 잘 거면 둘이서 살림 차리지. 나랑 결혼을 왜 해가지고 내 인생까지 망가뜨리냐고요. 발칙한 돈 연놈들이나 아들 눈치 살살 보며 시누이가 있는 척 결혼식장까지 끌고 오고 그간 내내 거짓말에 동조한 시부모들이나 다 한패였습니다. 아주 질 나쁘고 더러운 연놈들이 가족으로 붙어먹은 겁니다. 순간 증거사진이고 뭐고 시누이, 아니 이 망할 상간녀를 밖에서 아주 조금 열린 문틈으로 남편 포함 주변 사람들이 막 다 듣는 앞에서 상간녀를 집안 곳곳으로 끌고 다니며 개패듯이 팼고 그 와중에 집안에서 정말로 촛불 켜고 분위기 잡고 와인을 들이켰는지 테이블에 놓여있던 잔들과 케이크 조각까지 조그맣게 나 있는 방 하나에 서로의 옷가지를 벗어 섞어놓은 것까지 한 손에 상간녀 머리채를 한 손에 뒤늦게 핸드폰을 꺼내 몇 장 사진과 동영상을 찍어놓곤 그녀는 그대로 집 밖으로 데리고 나왔어요. 그리곤 이내 사람들 앞으로 상간녀를 발로 집어던져버리곤 남편의 싸대기를 양손으로 미친 듯 때렸어요. 네가 어떻게 바람을 피우냐고, 어떻게 네 여동생이랑 바람을 피우냐고 일부러 뻔뻔하게 큰 소리로 말을 하니 그제서야 불륜 현장을, 그것도 여동생과 오빠란 인간들이 불륜을 저질렀다는 오해를 하며 상황을 이해한 주변 주민들이 순식간에 어머머 하면서 소란스러워지기 시작했고, 급기야 그걸 영상을 찍으라는 사람이 있길래 제가 나중에 조용히 불쌍한 척하면서 영상을 전송해달라고 인터넷에 올리지 말아달라고 부탁을 해서 직직 영상 하나를 공짜로도 구하게 되었네요. 그즈음 그 층에 모든 사람이 나와서 저희를 구경하고 있었고 아무도 경찰에 신고도 안 해주고 제가 두 사람을 응징할 수 있도록 시간을 벌어줘서 남편까지 혼이 나가도록 온몸에 멍투성이를 내패주고 나서야 저는 안전히 경비실까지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엘리베이터 바로 옆집이라 그 위에 달린 씨씨티비로 현관에서 남편이 나오는 것부터 여자까지 단번에 화면 안에 잡히더군요. 물론 제가 두 사람을 주민들 앞에서 패는 장면까지도 다 적나라하게 말이죠. 전 곧장 집에 가 돈을 챙겨 다시 그 오피스텔로 가서 당당히 경비 아저씨에게 수고비로 십만 원을 쥐어드린 채 카피본을 따서는 다음날 동 뜨자마자 이혼 전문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갔습니다. 이왕 할 거 제대로 승소해서 돈이라도 제대로 뜯고 영영 헤어지자는 심상이었어요. 시부모의 남편 그리고 상간녀까지 싹 다 모욕죄 사기죄로 고소를 해버렸으며 남편과 상간녀는 둘 다 정신적 손해배상까지 덤으로 위자료 소송을 걸어버렸습니다. 제가 남편 불륜에 전 여친과의 사기 행각을 회사 가서 다 까발리겠다고, 미친 연놈들 니들 인생 다 개박살 내주겠다고 신우 아니 상간녀가 그간 말해줬던 지 회사에도 제가 찾아가려고 작정을 하고는 협박을 하자 폭행죄로 덮어줄 테니 제발 그것만은 비밀로 해달라고 집까지 찾아와서는 사정 사정을 하던 이 연놈들과 시부모. 요즘 시국에 제 취업도 힘들고 회사 잘리면 진짜 돈 들어올 곳이 없다는 현실을 직시해서인지 회사만큼은 절대로 포기를 못하더라고요. <laughs> 그래도 너무 아쉽더라고요. 폭행죄고 뭐고 제가 콩밥을 먹든 벌금을 내든 얼마든지 할 수 있으나 이 연놈들을 빈털터리로 만들어 개망신을 줘서 사회에서 잘리든 뭐든 하나 제대로 하고 싶었으니까요. 결국 저는 무릎이 닳도록 싹싹 비는 늙은 시부모님의 정성을 생각해 아들 하나 잘못 키워 무슨 죄냐고 찌쩍거리며 살고 있는 제 신혼집과 가전제품까지 싹 다 제가 챙겨가고 남편은 빈털터리로 집안에서 나가는 것으로 회사에는 퍼뜨리지 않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물론 소송은 다른 문제이니 유효했고 결국 승소했어요. 남편에게서는 이미 위자료를 집으로 퉁치며 몇 배는 더 받아냈기에 깔끔히 해결이 되었고 상간녀에게만 끝까지 돈을 뜯어냈고요. 소송의 승소 여부 말고도 이미 상간녀는 그 오피스텔에서 근친 상간녀로 낙인이 찍혀 더 이상 못 살겠다며 집을 뺐더라고요. 그것마저 전세였는데 그중 일부를 저한테 상간과 더불어 사기죄까지 더해 위자료로 주었고 나머지는 남편한테 책임지라며 어찌저찌 따져서 남편과 둘이서 저희 시부모님 집에서 동거인지 사실혼인지 대충 얹어 살고 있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아휴, 말년에 참 기구한 인생 살고 계시는 시부모님은 제가 그간 상간녀를 저한테 시누이라 속여 연락을 주고받은 카톡들까지 모두 다 증거로 제출해서 사기죄가 성립되어 모욕죄와 더해서 벌금까지 물리셔야 했고 이제는 하다하다 함께 사기친 인간들끼리 모여 한 집 살림까지 해야 할 판이니 얼마나 속이 말이 아니실까 싶네요. 좀 별나게 이혼을 했고 별나게 제 집도 장만을 해 이천이십 년 말년에 좀 얼떨떨하지만 아직도 이런 연놈들 때문에 제 친구들을 잃었고 제가 이혼녀가 되었다는 사실이 분하고 원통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만큼 제 손에 피멍이 들어봤고 또 집 잃은 남편과 상간녀를 생각하면 또 그런 자식 보며 인생을 한탄한 시부모님을 생각하면 요즘도 흐뭇하게 이 집안에서 커피 한 잔을 마시며 마음의 즐거움을 만끽해보려 합니다. 외박하던 남편을 기다리던 때보다 지금의 제 마음은 더 풍요롭고 안정적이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